안녕하세요, Ji Sung Yong TV입니다. 오늘 영상은 센티넬의 제네식 가오가이거입니다. 일단 박스 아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는 어 약간 좀 작은 편이고요. 뒷면도 이렇게 보시면은 가오가이거의 그런 모습이 있고요. 자, 제품을 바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처음 이렇게 개봉을 하시면은 이렇게 설명서가 있고요. 하비 재팬이죠. 어, 이게 약간 건담 에이치지 설명서 같은 그런 분위기가 납니다. 설명서 재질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가오가이거가 들어있는 플라스틱 케이스이고요. 자, 제가 가오가이거를 한번 먼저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본체 케이스를 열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져 있고요. 제품을 계속해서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이즈는 어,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작은 사이즈인 것 같고요. 그리고 무게도 어, 굉장히 가볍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빽쪽빽쪽한 그런 부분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어, 뽁뽁이로 정말 많은 부분들이 되어져 있고요. 자, 요 발톱 부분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날카롭죠. 이게 잘못하면 손 다칩니다. 그리고 비닐을 이렇게 한번 다 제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팔 부분을 보시면은 메탈릭 레드로 깔끔하게 도색이 되어져 있고요. 어, 요런 어깨 부분 같은 경우는 그냥 사출색입니다. 이렇게 금색 부분도 싹 다 메끼로 코팅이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자, 다리는 한번 꺾어 볼게요. 자, 한 요 정도 가동률을 보이고 있고요. 팔도 요렇게 한번 꺾으면은 요 정도까지 꺾이고요. 여기 관절을 보시면은 이중 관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꺾입니다. 센티넬사의 관절이나 이런 부분의 내구성이 굉장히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센티넬사의 제품은 어 굉장히 조심스럽게 만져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핀손이 들어져 있고요. 가오가이가의 머리카락. 가오가이가 하면은 여기 키포인트이죠. 머리카락이 이렇게 클리어 파츠로 잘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필살기를 사용하는 그런 손 파츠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쪽에는 건전지가 어, 친절하게 이렇게 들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 플라스틱 케이스이고요. 가오가이거의 핵심인 날개이죠. 오, 간지 폭발입니다. 와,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펼쳐지죠. 그리고 이쪽도 굉장히 멋있게 잘 펼쳐집니다. 마지막 부품인 베이스이고요. 베이스는 굉장히 커다란 베이스가 들어져 있습니다. 센티넬 제품의 거의 모든 베이스는 이렇게 똑같이 생겼습니다.
등 부분을 보시면은 엘이디 포인트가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이 부분에 나사를 풀고 이렇게 건전지를 넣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게 건전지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집어넣는 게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자, 스위치를 이렇게 온을 하시면은요, 어, 이 엘이디가 굉장히 약합니다. 약하기 때문에 어, 잘 보이지가 않고요. 자, 입에서 엘이디가 들어오고요. 그리고 눈에서 또 불빛이 어, 들어옵니다. 굉장히 약하죠, 불빛이요. 자, 이제 모든 부품을 다 꽂기만 하면은 완성이고요. 이렇게 그냥 쑥 꼽아만 주시면은 날개가 끝난 겁니다. 클리어 머리카락을 꽂아주면은 가오가이거의 완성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Love you.